아, 여기도 능이버섯이네. 상말치에는 한 구 분 십 분 정도 능이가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씩 능이버섯이 밑으로 내려갑니다. 와, 저기다 한 다발이 있는데 보이나 모르겠네. 아, 좋습니다. 아, 송이. 올해 투망은 안 치고, 아, 여기 산에 오랜만에 와봤는데 올해 첫 송이 개안합니다. 송이가 이렇게 제법 자랐네요. 한 계산품 정도 되겠습니다. 아, 송이. 아, 여기도 능이버섯이네. 상말치에는 한 구 분 십 분 정도 능이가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씩 능이버섯이 밑으로 내려갑니다. 와, 저기다 한 다발이 있는데 보이나 모르겠네. 아, 좋습니다. 올해 투망은 안 치고, 아, 여기 산에 오랜만에 와봤는데 올해 첫 송이 개안합니다. 송이가 이렇게 제법 자랐네요. 한 계산품 정도 되겠습니다.